세계에서 인정받는 대한민국의 국방과학기술력이 이제 우리의 삶 속으로 들어옵니다. 부분 가림 물체 자동 식별을 위한 부착형 인식 처리 장치. 물체를 촬영하여 인식하는 기존의 자동 추적 기술은 대상 물체의 상태와 환경에 의존적이며 특히 가려진 정도에 따라 성능이 저하되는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이에 국방과학연구소는 무인기에서 촬영한 물체의 전방 영상을 연동하여 대상 물체를 인식하는 물체 인식 장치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물체 인식 장치는 차량의 영상 수신부, 통신부, 제어부 및 무인기의 영상 촬영부 등으로 구성되며 영상 수신부는 촬영된 영상을 수신받아 물체를 식별하게 됩니다. 차량의 통신부는 무인기로부터 촬영된 전방 영상을 수신하고 제어부에서는 두 영상을 비교하여 동일 물체 여부를 파악합니다. 만약 영상에 포함된 물체가 찾고자 하는 물체로 인식되면 그 물체의 식별 프레임을 적용하여 물체의 종류와 정확도를 수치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물체 인식 장치의 차량과 무인기에서 촬영된 영상을 비교하여 동일 물체로 판단될 경우 무인기의 영상에서 확인된 위치 정보를 차량에서 촬영된 영상에 적용해 나타내고, 만약 두 영상의 물체가 동일 물체가 아닐 경우 주변 물체의 위치 정보를 차량의 관점으로 전환하여 외부 시야에 대한 상황을 판단합니다. 두 영상의 선명도가 기준값 미만인 경우에는 자연적 요인으로 인한 시야 방해 상황으로 판단하여 무인기의 고도를 낮춰 촬영하며, 만약 영상 선명도가 차량의 영상은 낮고 무인기의 영상은 높을 경우에는 인위적 요인으로 인한 시야 방해로 판단합니다. 본 기술은 인공지능 알고리즘을 통해 기존 영상을 이용하여 물체를 탐지, 추적 가능하며 사용 중인 기존의 영상 모니터링 시스템의 설치가 가능하므로 물체 인식 장치의 적용성과 확장성을 향상시켰습니다. 본 기술의 성숙도는 유사 환경 모델 테스트 단계인 TRL 5단계이며 적용 분야는 재난재해 관제 모니터링, 시설물 모니터링, 교통정보 모니터링에 활용이 가능합니다. 최근 딥 네트워크를 처리할 수 있는 지능형 영상 보안 기술이 컴퓨터 비전 분야에서 많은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국가와 국민을 지키기 위해 가장 치열하게 개발된 기술, 그 기술의 더 큰 가치를 국민의 풍요로 증명하겠습니다. 본 기술에 관심 있는 분들을 기다립니다.